유기견이 있다고? 내가 데리고 있을게.
우리 공주 안젤라, 엄마 봐봐. 자, 던진다.
다른 개가 물고 가는데
엥, 어디서 굴러온 똥개가 감히 우리 공주 장난감을 물고 가? 뭘 봐, 한 방 날려줄까?
뭐 하는 거예요? 왜 괴롭히세요?
당신이랑 무슨 상관이에요? 당신한테 찬 것도 아니잖아요.
괜찮아, 괜찮아. 너 많이 무서웠지?
어머머머, 진짜 수준 떨어져. 유기견인데 똥개를 만지기까지 하네. 얼마나 더러운데 그걸 만져요. 품격이 없어도 너무 없네.
강아지들도 다 감정이 있어요. 사람들의 소중한 친구라고요.
하, 웃기지 마요. 내가 누군지 알아. 너네 같은 애랑 친구? 감히 그럴 자격이나 돼?
자격이 없다면 최소한 괴롭히지는 말아야죠. 이건 명백한 동물학대예요.
안젤라, 이 장난감은 저 똥개가 물어서 버려야 돼. 오염됐다고. 엄마가 백화점 가서 10배 더 좋은 거 사줄게. 가자.
잠시 후 경비실을 찾아갑니다.
경비원 나와봐요.
무슨 일이세요?
여기 관리가 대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유기견이 단지 안을 활보하게 내버려둬요?
죄송하지만 그 개는 제가 오늘 입양한 제 반려견입니다.
상관없고 그 똥개 오늘 당장 이 아파트에서 쫓아내세요.
이름은 똥개가 아니고 웅이에요, 부인. 정확히 무슨 이유로 제 개를 쫓아내라는 겁니까?
이유 당연히 있죠. 저 개가 우리 안젤라 명품 장난감을 물어갔거든요.
증거 있으세요?
내가 직접 봤다니까요.
안젤라야, 우리 웅이가 내 장난감 물어갔니? 응?
지금 제정신이에요. 걔한테 물어보면 대답이라도 해요?
안젤라야, 너도 우리 웅이를 쫓아내야 한다고 생각해?
경비원이 간식을 던지는데.
아이고, 안젤라 뛰지 마. 엄마 기다려. 위험해.
우리 웅이 밥 주러 가야겠다.